엘지 사천육백팔십 배터리 테슬라에 장착했을까? 전기차 시장 충격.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 엘지가 만든 이 배터리 하나가 테슬라를 바꿨다고요? 요즘 미국에서는 전기차 충전소에 사람이 줄 서 있어요. 그런데 어떤 차는 딱 십 분 만에 충전 끝. 무슨 차일까요? 그 비밀은 바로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사천육백팔십 배터리입니다. 지름 사십육 밀리미터, 길이 팔십 밀리미터. 이 작은 배터리가 기존보다 에너지 밀도는 충전 속도는 미쳤어요. 엘지는 미국 미시간 공장에서 드디어 양산 시작. 그런데 이거 테슬라에 진짜 들어가냐고요? 그건 아직 공식 발표는 없어요. 하지만 사이버트럭 모델 Y 일부에 테스트 적용된 정황은 있어요. 테슬라는 자체 생산이 부족해 외부 배터리를 계속 쓰고 있거든요. 엘지랑 협력할 가능성 높죠. 근데 중국 씨에이티엘이 이거 우리 기술이랑 겹친다며 소송 준비 중. 배터리 전쟁, 이거 영화 아니고 실화입니다. 결국 기술 싸움에서 이기는 자가 시장을 닫습니다. 우리 배터리 기업들 응원할 때예요.